몇 층이세요? 십 층이요?
십 층.
아.
네.
어, 어, 구 층이다.
어, 구 층. 아, 잘못 눌렀습니다.
나가라, 내려라.
해갑시다.
눌러라.
네.
띵동 눌러.
됐어요? 한번 가보겠습니다.
한 번 더 누르세요.
자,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뭐가 될까요?
과연 빵!
머리 잘랐네. 머리 잘랐네.
빰빰빰!
어이 들어와, 어이 들어와.
입구에다 놔, 입구에다.
아니, 거기 가서 하는 게 낫지 않아?
어, 어, 가자.
어, 들어 들어. 삼촌 오셨다 인정아.
안녕, 안녕하세요.
어, 어, 연정아. 어.
네.
언제 왔어?
저 얼마 안 됐어요.
어, 그래.
준서 왔어?
네.
아, 큰 누나?
누나 안녕.
네.
머리 잘랐다 오늘 이쁘다.
아.
머리 잘랐어?
네.
응.
이쁘다. 너 잘 왔다 너.
어, 우선 이거부터 해봐. 이거, 이거 다 치워, 이거. 응. 부산에서.